안녕하세요, 쥬조다입니다. 이번에는 반디캠에 요즘 그 반디캠에 소리가 잘 안 나온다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거는 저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죠? 일단 그 이유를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 이유는 일단 비디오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소리 녹음을 당연히 해주셔야 되고요. 일단 기본 오디오 장치에 마이크를 해주시고요. 네, 추가 오디오 장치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긴 별로 없고, 상관이 없고요. 이제 여기서 마이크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엄청 작다. 그 이유는요. 설정에 다시 한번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그다음 마이크를 더블 클릭, 그다음 속성이란다. 속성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수준을 들어가세요. 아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여기 반디캠 비디오에 있는 설정을 들어간다. 그 다음에 기본 오디오 장치에 마이크를 한다. 그 다음에 설정을 들어가서 여기 위에 그 설정되어 있는 마이크에 더블 클릭하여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하여서 수준을 들어간 다음에 마이크 증폭을 자기의 그냥 하는 대로 맨 위에 걸 해도 되고, 아니면 두 번째 거, 아니 여기, 아니면은 여기, 이해되셨나요? 일단 이렇게 하면은 소리는 잘 들릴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